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을 합성하는 물질이지만 과다할 경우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은 혈관에 쌓여 산화되면서 혈관 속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런 작용은 혈관을 좁게 만들어 동맥경화와 뇌경색 등 각종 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콜레스테롤을 단시간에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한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이유는 스트레스와 유전적 요인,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특히 포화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을 가장 큰 이유로 꼽고 있는데요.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체중 조절도 중요하지만 매일 먹는 음식의 선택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피스타치오를 매일 한두 줌씩 꾸준히 먹는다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단시간에 낮출 수 있습니다. 미국 샌디에이고 주립대학에서는 성인 남성들을 대상으로 피스타치오가 혈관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피스타치오를 먹지 않은 그룹이고, 두 번째 그룹은 2주 동안 매일 피스타치오를 45g 먹었으며, 마지막 세 번째 그룹은 2주 동안 매일 90g의 피스타치오를 먹었습니다. 2주가 지나고 세 그룹을 40분간 달리기 한 뒤 운동 후 혈액을 채취해 이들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비교하였습니다. 비교 결과 72시간 후 피스타치오를 두 줌씩 먹은 그룹은 먹지 않은 그룹에 비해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 10% 이상 감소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피스타치오에 풍부한 식물성 스테롤과 식이섬유, 그리고 불포화 지방 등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 배출하고 신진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콜레스테롤 저하제로 유명한 스타틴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최소 2에서 3개월이 걸리는 것과 비교하면 피스타치오의 효능은 매우 신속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콜레스테롤로 인한 혈관이 좁아지거나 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을 낮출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스타치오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 열량이 낮아 하루 한두 줌 정도 꾸준히 먹는다면 건강상 이점도 아주 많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피스타치오의 효능을 참고하셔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피스타치오의 효능 첫 번째는 심장 건강 개선입니다. 피스타치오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스타치오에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아르기닌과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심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역할도 합니다. 피스타치오에 함유된 비타민 E와 칼슘 역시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을 주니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혈당 수치 관리입니다. 피스타치오는 혈당 수치를 낮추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국 당뇨협회 자료에 따르면 피스타치오의 꾸준한 섭취는 혈중 당 수치와 인슐린을 감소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피스타치오에 존재하는 섬유질과 건강한 지방들이 혈당 조절에 유익하게 작용하였기 때문입니다. 피스타치오는 당뇨병 환자의 포도당 수치를 조절하는 호르몬인 펩타이드 1의 수치를 높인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몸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견과류로 피스타치오를 꼽습니다. 피스타치오 한 줌의 열량은 160kcal이며 단백질 함량은 6g인데요. 또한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쉽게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줌 피스타치오를 꾸준히 드신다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피스타치오의 다양한 건강상 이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장이나 마트에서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구운 피스타치오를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견과류의 과도한 섭취는 복통이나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건강 상태나 체질에 따라 드시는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 건강오름에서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오름환 시리즈를 개발하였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5가지 핵심 원료만을 사용해서 만든 프리미엄 복합환이라 더욱 효율적이고 믿을 수 있는데요. 강황의 체내 흡수율을 높이고 시너지 효과를 고려한다면 오름환을, 위가 예민하고 소화가 잘 되지 않아 걱정이라면 위오름환을, 그리고 장이 민감하거나 화장실 가는게 힘들다면 장오름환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링크나 고객센터 전화 주문도 가능하니 꼭 만나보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